동행 묵상 첫째 해 팔월 이십칠일 역대하 사 대 일 물결표 다섯 시 십사 분 삼십육 절. 예언의 신 선지 이 장 성전과 그 봉헌 삼십오에서 삼십구. 오랫동안 다윗이 마음속에 품고 있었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려는 계획을 솔로몬이 현명하게 실행하였다. 칠 년 동안 예루살렘은 지정된 부지를 고르고 거대한 옹벽을 쌓고 크고 귀한 돌을 떠다가 다듬어서 왕상 다섯 시 십칠 분 광대한 기초를 놓고 레바논의 삼림에서 가져온 무거운 목재들을 다듬어 장엄한 성전을 건축하는 일꾼들로 붐비었다. 구십이. 수많은 사람들이 힘을 다해 목재와 석재를 준비하는 동시에 다른 편에서는 두로 사람 후람의 지도 아래 성전 기구들을 제조하는 일이 착착 진행되었다. 후람은 공교하고 총명한 사람으로 금, 은, 동, 철과 돌과 나무와 자색, 청색, 홍색 실과 베로 일을 잘하 대하 두 시 십삼 분 십사 는 사람이었다. 구십삼. 그러므로 모리아산의 건물은 소리 없이 세워졌는데 그 이유는 돌을 뜨는 곳에서 치석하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 왕상 육 대 칠 다. 구십사. 이렇게 하여 다윗이 그 아들에게 준 모형을 따라 하나님의 전이 모든 기구 대하 네 시 십구 분 들이 아름답게 만들어졌다. 이들 기구에는 향단과 진설병 상과 촛대와 등과 성소에서 제사장들이 봉사할 때에 쓰는 그릇들과 기구들이 들어있었는데 모두 순전한 금 대하 네 시 이십일 분으로 만들었다. 구십오. 번제단과 열두 소가 바친 큰 물두멍과 작은 물두멍과 그 외 놋으로 된 기구들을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스레다 사이에 찾은 흙에 그것들을 부어 대하 네 시 십칠 분 만들었다. 이런 기구들이 부족하지 않도록 넉넉하게 준비하였다. 구십육. 솔로몬과 그 동료들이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하여 건축한 성전 건물은 비할 데 없이 아름답고 훌륭했다. 보석으로 꾸며진 웅장한 출입구와 크고 넓은 뜰에 둘러싸인 동시에 조각한 백향목과 번쩍이는 정금으로 안을 대고 아름답게 수놓은 휘장들과 값진 기구들로 꾸며진 성전 건물은 이 땅에 있는 살아 계신 하나님의 교회에 적합한 상징이었고 그것은 여러 시대를 통하여 거룩한 모형을 따라 궁정의 식양대로 다듬은 시 백사십사 대 십이, 금이나 은이나 보석, 고전 세 시 십이 분 같은 재료들로 건축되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 신령한 성전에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돼 에프투씨 이십 분 이십일 어간다. 구십칠. 다윗왕이 계획하고 그 아들 솔로몬이 건축한 성전이 마침내 완공되었다. 솔로몬은 그 심중에 여호와의 전을 어떻게 만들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 대하 일곱 시 십일 분 왔다. 그리고 이제 모리아산 꼭대기를 찬란하게 만드는 궁전은 다윗이 몹시 갈망하던 바와 같이 과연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대상 이십구 대 일 집이었다. 이제 남은 일은 이 성전을 예배 장소로 하나님께 바치는 공식적인 엄숙한 의식을 행하는 것이었다. 구십팔. 성전을 건축한 그 장소는 오랫동안 성별된 곳으로 간주되어 왔었다. 이곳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여 그의 독자를 기꺼이 희생 제물로 바치려던 곳이다. 창 이십이 대 구, 십육에서 십팔. 구십구. 이곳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으로 더불어 축복하시겠다는 언약을 새롭게 하셨는데 이 언약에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들의 희생을 통하여 인류를 구원하시겠다는 영광스러운 메시아에 대한 약속이 포함되어 있었다. 백. 다윗이 멸망시키는 천사의 복수의 칼을 멈추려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불을 내려 그에게 응답하신 곳이 바로 여기였다. 대상 이십일 장. 이제 여호와를 경배하는 자들은 한 번 더 이곳에서 저희 하나님을 만나 그분께 대한 그들의 충성심에 대한 서약을 새롭게 해야 하였다. 백일. 헌당식을 위하여 정해진 시간은 가장 좋은 때, 곧 온 나라의 백성들이 장막절을 지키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모이는 제칠월이었다. 이 절기는 가장 큰 기쁨의 행사였다. 바쁜 추수가 끝나고 새해 농사일이 아직 시작되지 아니하였으므로 온 백성들은 아무런 부담 없이 그때의 거룩하고 즐거운 감화에 몰두할 수 있었다. 백이. 정한 시간에 이스라엘 군중들은 값비싼 옷을 입은 많은 외국 대표자들과 같이 성전 마당에 모였다. 그 광경은 흔히 볼 수 없는 장관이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 장로들과 백성들 중에 가장 유력한 사람들과 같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성읍 다른 편에서 돌아왔다. 백삼. 기브온에 있는 옛 회막과 장막 안에 있던 모든 거룩한 기구를 대하 오 대 오 옮겨왔으며 광야에서 방황하던 때와 가나안을 정복하던 때에 겪은 이스라엘 자손의 초기의 경험들을 소중히 간직하고 있는 이들 기구들은 이제부터 이동하는 건물 대신에 세워진 이 장엄한 건물 속에서 영구적인 거처를 발견하게 되었다. 백사. 하나님께서 손수 쓰신 십계명의 두 돌비가 담겨있는 거룩한 법궤를 성전에 옮기는 데 있어서 솔로몬은 그의 아버지 다윗의 모본을 따랐다. 매 여섯 걸음마다 솔로몬은 제사를 드렸다. 백오. 노래와 악기 소리와 큰 의식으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 처소로 메어들였으니 곧 내전 지성소 대하 오 대 칠였다.
그리고는 그들이 지성소에서 나와 그들에게 배정된 직무를 행하였다. 세마포를 입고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고 노래하는 레위 사람들이 나팔 부는 제사장 일백이십 인과 함께 단 동편에 서 있었다. 대하 다섯 시 십이 분. 백육. 나팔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가 일제히 소리를 발하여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나팔 불고 제금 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를 높여 여호와를 찬송하며 가로되 선하시도다. 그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매 그때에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인하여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대하 다섯 시 십삼 분 십사. 백칠. 이 구름의 의미를 깨달은 솔로몬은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였사오나 내가 주를 위하여 거하실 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거하실 처소로소이다. 대하 육 대 일, 이, 고 선언하였다. 백팔. 여호와께서 통치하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요동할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광대하시고 모든 민족 위에 높으시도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시 구십구 대 일 마이너스 오. 목차로 이동. 백구.